I think it was Tuesday this week. Yeah, I'm pretty sure it was Tuesday this week. 이번 주 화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날 저희가 실시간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요. 그때 어느 분이 채팅창으로 친구들 몇 명이랑 어딘가로 여행을 다녀온 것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 하신 게 있었어요. 아, 그때 그분이 썼던 표현이 하나 있었는데 뭐 my friend and I 뭐 이렇게 얘기했었나, 그 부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had a travel, 뭐 my friend and I 뭐 we had a travel to 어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 실시간을 하면서는 이제 거기에 답변만 했어요. 왜냐면 대화가 중요한 거니까 무슨 얘기인지는 이해했거든요. 그래서 대화가 중요한 거니까 일단 답변만 했었는데 그게 그 이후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 틀렸는데 이거 고쳐야 되는데 이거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빨리 그래도 잠깐이라도 짚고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잠깐 들렀어요. 자, 지금 이 맥락을 보면은요. 누군가와 어디로 여행을 다녀온 것에 대한 얘기예요. 그렇죠? 어떤 특정 여행, 이미 일어난 어떤 특정 여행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는 크게 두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travel라는 단어를 썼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뭐냐면 그 여행을 had를 했다. 우리는 그 여행을 had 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한 것도 잘못됐어요. 아, 일단 travel부터 얘기를 할게요. Travel라고 여기서 travel라고 하면 안 되고요. Trip이라고 해야 돼요. Trip. 그게 왜 그러냐면 travel라는 말은 보통 언제 쓰냐면 여행이라는 것 자체, 그냥 여행 전반에 대한 거, 그냥 여행이라는 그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요. 누구와 어디론가 다녀왔던 특정 여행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I love traveling. I love traveling. I love traveling 하면 전 여행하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 라는 얘기죠. I love to travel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비슷해요. I love traveling. I love to travel. 그쵸? 이거는 어떤 특정 누구와 어디로 다녀왔던 여행에 대한 얘기 아니죠. 여행 전반에 대한 얘기예요. 그냥 여행이라는 개념에 대해서요. 그쵸? I love traveling. Do you like traveling? Do you enjoy traveling? Do you like to travel? 여행 좋아하세요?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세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어느 특정 여행이 아니라. 근데 지금 이 맥락은 뭐예요? 누군가와 어딘가로 다녀왔던 어떤 특정 여행이에요. 이거는 travel가 아니에요. 이건 trip이에요. Trip. 자, 그럼 이 문장에서 travel를 trip으로 바꿔서요. 그냥 간단하게 we라고 할게요. We had a trip to 어디 어디 이렇게 얘기했어요. 두 번째 문제. Trip은 have 한다고 하지 않아요, 보통. 아, 좀 예외적으로 그렇게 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러지 않아요. 오케이? 그 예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또 하도록 하고요. 괜히 그 얘기를 또 하면은요, 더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행을 하다, 여행을 뭐 다녀왔다 이런 얘기를 할 때는 have a trip 쓰지 않아요.
Take a trip. Go on a trip도 괜찮아요. Go on a trip 내지는 take a trip. 사실 이것도 차이가 있거든요. Take a trip, go on a trip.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 뭐 기초적인 선에서 보면은요, 비슷해요. 아주 아주 비슷해요. 뭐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아주 이례적인 경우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요. 일단 take a trip 내지는 go on a trip. 어느 특정 여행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요. 오케이? 그래서 we took a trip. We took a trip to 어디. We took a trip to 어디. 내지는 we went on a trip. We went on a trip. 약간의 연음으로 처리해서 we went on a trip. Oh, my friends and I, 친구들이랑 저랑 우리는 we went on a trip to 어디 어디. 이렇게 we went on a trip. We love traveling. 뭐 이렇게는 되죠. We love travel. 우리는 여행하는 걸 좋아합니다. 하지만 어느 특정 <laughs> 여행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went on a trip. We took a trip. We took a trip to 어디. 자, 다시 얘기하지만 travel는 여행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얘기할 때 I love traveling. Do you enjoy traveling? 뭐 반대로 I don't enjoy traveling very much. 전 여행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썩 좋아하진 않아요. I don't enjoy traveling very much. 한동안 여행을 못했습니다. 저 한동안 여행 못했어요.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in a while. 뭐 이런 식으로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in a while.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in a while. I haven't been able to travel in a while. 그런 반면에 어느 특정 여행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trip을 쓴다고 했죠. Last week, I went on a trip. <laughs> I went on a trip by myself last week. 지난주에 혼자서 여행을 다녀왔어요. I went on a trip. I took a trip. I took a short trip. I took a short trip 하면은 짧게 여행을 다녀왔다. Last week by myself. 지난주에 나 혼자서 짧게 여행을 다녀왔어요. I took a short trip last week by myself. I'm taking a trip with my family this weekend. I'm taking a trip with my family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가족이랑 같이 여행을 갑니다. 저 이번 주말에 가족이랑 같이 여행 가요. I'm taking a trip. I'm going on a trip with my family this weekend. 라고도 할 수 있고요. 물론 I'm going on a trip. I'm going on a trip this weekend. I'm taking a trip with my family this weekend. 이런 식으로요. I'm taking a trip. 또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 이게 a trip, 어느 하나의 여행만이 아니라 여러 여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쵸? 뭐 I went on three trips this year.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I went on three trips This year. I took three trips. I took only three trips this year. 아, 올해는 여행을 세 번밖에 안 다녀왔어요. 근데 이것도 여러 개긴 하지만 어쨌든 특정 여행을 생각에 두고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trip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 travel가 아니라. 그리고 took three trips 이렇게 복수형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 그리고 take라는 동사랑 같이 쓴다라는 거. 물론 go on이라고 해도 되고요. I went on three trips this year. 아, 여기서 약간 더 확장해서 한 가지 얘기를 더 하자면요. 그러니까 travel는 아주 일반적인 얘기라고 했죠. 그냥 여행이라는 것 자체. 근데 이 중간이 또 있어요. 그 중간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저는 여행을 혼자서 짧게 자주 다니는 걸 좋아해요. 자, 이거는 어느 특정 여행을 생각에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죠. 이것도 따지고 보면 일반적인 거예요. 여행에 대한 나의 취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죠. 자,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지금 요 정도의 얘기라면 travel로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Trip으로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이거는 trip 쪽이에요. Trip. 그러니까 여행의 어떤 종류의 여행을 어떤 식으로 한다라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아주 일반적인 그냥 여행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좀 더 구체적이죠. 어떤 종류의 여행을 어떤 식으로. 자, 그래서 지금 요 얘기를 제가 영어로 한다면은요. I enjoy taking frequent short trips by myself. I enjoy taking frequent short trips by myself. I enjoy, 나는 즐긴다. Taking trips인데, 그쵸? 복수형으로 얘기해야 되죠. 왜냐면 어느 하나의 여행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복수로 얘기해야 돼요. Taking trips인데 어떤 trips예요? Frequent, 잦은, frequent, 자주 일어나는, short, 짧은, frequent short trips. 만약에 이걸 말하는 게 좀 어렵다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I enjoy taking short trips frequently by myself. Often이라고 하기엔 조금 좀 이상해요. I enjoy taking short trips often. 아, often은 왠지 그냥 이미 일어난 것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미 사실인 것에 대한 얘기를 할 때요. 아, 이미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수시로 약간 이런 느낌의 얘기라면 frequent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frequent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는. 그래서 I enjoy taking short trips frequently by myself. I enjoy taking short trips. 짧은 여행들을. I enjoy taking short trips by myself frequently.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네요. I enjoy taking short trips by myself frequently. 아니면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I enjoy taking frequent short trips by myself. 이것도 좋고요. 오케이? 아, 이 맨 마지막 거는요. 아, 그 맨 앞에 지금 앞에서 했던 내용들을 다 어느 정도 수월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으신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고요. 그냥 이런 경우도 있다 정도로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중요한 것은 지금 앞부분에서 얘기했던 거예요.
Travel와 trip을 구분해서 본다라는 거. 그리고 trip을 쓸 때는 take a trip, go on a trip. 이 표현들을 가지고 물론 시제 변화는 우리가 그때그때 맞춰서 해야 되고요. 아시겠죠? Okay. So that's all I wanted to cover in this short video today. Actually, I'm not sure if it's going to turn out to be <laughs> very short. But anyway, that's it today. I hope you have a great rest of your day and the weekend. And I'll probably see you next week, but I might see you sometime during the weekend too. Who knows, right? Okay. I'll see you next time.
Work hard, get dough. I can't get no sleep, please make my life more simple. Miles inside these shoes so I don't stomp, I tiptoe. Fell a thousand times and still I roll no limp though. But I wouldn't trade a thing for what I have. I go hard, do what I need to make it last.